백 마리 잡아야 된다고? 이거 해감 안 해도 돼요, 오빠들? 해감 안 해도 돼? 엄청 많이 잡았죠? 여기 다슬기 되게 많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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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들 나 못 걷겠어요. 아, 아, 못 걷겠어. 어, 어, 못 걷겠어. 아파요. 어. 아, 아, 어, 내 소중한 다리. 오빠들 소금 만드는 법 뭔지 아세요? 음. 자, 오빠들 우리 염전이라는 걸 하죠. 소금 만들 거면은. 자, 여기 강가 물을 끓이면 밑에 소금이 남을 거잖아. 그러니까 저 강가물이랑 다슬기랑 같이 끓여서 해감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음, 그렇게 해서 해감시킨 다음에 라면을 한번 끓여 먹으러 하겠어요. 음. 해감할게요. 왔다, 많이 잡았다.
한평생이 지난 후.
어, 두 주먹 넣었어요. 와, 냄새 좋다. 다슬기 너무 많이 나왔는데?
와, 색깔 올라온다. 어, 국물 하나 볼게요. 오, 시원해. 어, 어, 시원하다. 와, 라면 맛있다. 음. 와, 시원해. 어, 틀린데? 맛이? 다슬기 라면. 내가 다슬기 라면 처음 먹어보거든? 잘 먹겠습니다. 음, 익었다. 음, 맛있는데? 내가 라면 사실 별로 안 좋아하거든? 내가 거의 라면을 어쩔 수 없이 야방을 해서 먹는데, 어, 어, 시원해. 아, 레알. 와, 오빠들 진짜 시원하다. 그리고 라면이 좀 초록색으로 변했어. 다슬기 국물이 초록색인 건 알거든? 다슬기 국물이 초록색이라, 오, 맛있어. 면도 좀 초록색이야. 음, 맛있다. 달고, 시원하고, 내가 먹어본 라면 중에서 제일 맛있어. 어. 음.
쭈빼기.
색깔 왜 이래? 색깔이 원래 초록색이야? 국물 적지? 내장, 이게 내장이구나. 좀 안 익었나? 어중중한데?
쓴데? 어. 됐어. 쓴데? 아까 그 윗부분이 맛있는데? 약간 초록색이 몸에 좋다고 초록색 먹으라며. 왜 계속 말이 바뀌어요? 아까 초록색이 좋아서 초록색깔 먹으라며.